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먼저 배터리 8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 1월 22일 수요일 종가 기준과 공매도 잔고 비중 1월 22일 월요일 종가 기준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LG에너지솔루션 외국인 지분율 4.45%, 포스코홀딩스 외국인 28.66%, 포스코퓨처엠 외국인 지분 9.58%가 있고요. LG화학의 외국인 지분은 33.59% 전주와 같습니다. 에코프로비엠 11.19% 전주보다 외국인의 비중이 줄었고요. 에코프로 20.21% 외국인 비중이 있습니다. 나노신소재 8.98%, SK이노베이션 14.08%로 외국인의 지분율이 전주 대비해서 줄어들었고요. 금양이 가장 많이 줄었습니다. 외국인의 비중 9.15%로 전주보다 1.35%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들 가운데 베스트 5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5위는 고려아연 LG화학 2차전지 소재 협력 성과 전구체 양산 시작입니다. 고려아연과 LG화학이 공동 설립한 고려아연의 2차전지 소재 사업 핵심 계열사인 한국전구체 주식회사 KPC가 2차전지 양극재의 핵심 원료인 전구체 양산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21일 고려아연은 지난해 3월 연간 2만 톤 규모의 한국전구체 공장을 완공했고 이후 시제품을 생산해 고객사에 공급해 품질 검증을 마무리하면서 본격적인 양산체제에 돌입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전구체는 지난 2022년 8월 고려아연이 자회사 캠코를 통해서 LG화학과 약 2천억 원을 투자해 설립한 합작법인이고요. 올해 상반기 첫 양산과 함께 생산 능력을 점진적으로 늘려 하반기부터는 최대 생산 체제로 가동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그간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은 중국에서 전구체를 비롯한 양극재 소재를 거의 전적으로 의존해왔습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상반기 기준 국내 전구체의 대중 수입 의존도는 무려 97%에 달하는 분야였죠. 고려아연은 기술 원가 경쟁력을 갖춘 한국전구체가 양산체제에 들어가면서 이런 상황을 타개하는 게 가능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구체는 2차전지 핵심 소재인 양극재의 전 단계로 니켈, 코발트, 망간 등을 섞은 일종의 화합물입니다. 전구체에 리튬을 더하면 양극재가 됩니다. 전구체는 양극재 제조 원가의 약 60%를 차지하는데 양극재는 배터리 제조 원가의 약 40%를 차지합니다.
한국전구체는 고객사 요청이 가장 많은 하이니켈 전구체 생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이니켈 전구체는 전구체의 니켈 비중을 80% 이상으로 끌어올려 에너지 밀도와 출력을 높일 수 있는데요. 특히 고려아연의 리튬 2차전지 니켈 함량 80% 초과 양극 활물질 전구체 제조 및 공정 기술은 지난해 11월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국가 핵심 기술 및 국가 첨단 전략 기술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4위 뉴스, 피엔티 1388억 원 규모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 수주입니다. 피엔티는 지난 20일 1388억 원 규모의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를 수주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는 지난 2023년 매출액 대비 25.44%에 해당하는 규모이며 계약 기간은 오는 2028년 5월 30일까지입니다. 계약 금액은 중국 통화 기준으로 7억 위안이며 계약 상대방의 영업비밀 보호 요청에 따라 납품회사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피엔티는 2차전지 전극공정 장비들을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2차전지 사업부에서는 코터, 프레스, 슬리터, 노칭기 등 전극공정 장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피엔티는 2차전지 사업이 주력이며 지난해 3분기 기준 전체 매출 가운데 75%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건식 공정은 전극 활물질을 분말 상태로 직접 집전체에 도포하는 방식인데요. 용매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습식 공정에 비해 친환경적이며 층 분리 현상이 발생하지 않아 전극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피엔티는 테슬라의 건식 전극 공정용 장비를 공급합니다. 다음은 3위, 물렸어 1년 넘게 속 태운 2차전지 찐바닥 매수 보고서에 들썩입니다. 오랜 기간 부진했던 2차전지 종목들이 조금씩 반등 기미를 보이는 가운데 부정적 의견 일색이던 증권가 시각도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실적이 바닥에 근접한 종목들이 올해는 반등할 것이라는 의견과 함께 불확실성이 여전한 만큼 선별적인 접근이 중요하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2차전지주들은 업황 부진 영향으로 2023년 하반기부터 현재까지 1년 반 넘게 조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기 침체를 거치면서 주가가 바닥에 근접했다는 인식이 커진 가운데 지난 20일 나온 에코프로 BM에 대한 긍정적인 리포트가 투자 심리에 우호적인 영향을 미쳤는데요. 한병화 유진투자증권 연구원은 에코프로 BM에 대해 산업 리스크 대부분이 노출된 상태라며 투자 의견을 기존 중립에서 매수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한 연구원이 에코프로 BM의 투자 의견을 매수로 제시한 건 지난 2023년 3월 30일 이후 약 22개월 만인데요.
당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 상승세가 가팔라지자 한 연구원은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낮췄고 한 달여 만인 2023년 5월에는 매도 의견으로 또 한 차례 하향한 바 있습니다. 당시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매도 의견을 제시한 건 한 연구원이 유일했는데요. 한병화 연구원은 이번 리포트에서 지난 22개월 동안 에코프로비엠을 비롯한 관련주들의 주가가 급락했다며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재성장세로 전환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트럼프 취임 이후 인플레이션 감축법 폐지와 이로 인한 전기차 보조금 축소 우려 등이 있지만 이는 과도한 우려라고 지적했는데요. 한병화 연구원은 글로벌 전기차 충전 인프라는 지속적으로 확대돼 왔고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의 대규모 투자는 되돌리기에는 불가능한 수준으로 진행됐다며 트럼프 정부가 전기차 구매 보조금을 낮추는 등의 정책을 실현한다 하더라도 구조적인 성장 구도를 깨지는 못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미국과 유럽의 전기차 시장 확대를 위해서는 K배터리의 존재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며 리스크에 대한 우려보다는 K배터리의 투자 매력에 대해 방점을 둘 때라고 밝혔습니다. 여전히 불확실성이 커서 선별적으로 접근하자는 시각도 있는데요. 정원석 IM증권 연구원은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될 경우 국내 2차 전지 업종 주가가 바닥을 형성할 수 있을 것이라며 2025에서 2027년 중장기 실적 추정치의 추가적인 하향 조정과 트럼프 취임 이후 IRA 세액공제 관련 행정명령 발표로 불확실성을 해소시켜 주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2위 뉴스. 테슬라 8% 급등에 2차 전지주 강세, 포스코퓨처엠 3% 상승입니다. 포스코퓨처엠 등 2차 전지주가 지난 16일 오전장 테슬라의 영향으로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16일이면 지난주 목요일이었죠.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 LG화학, LG에너지솔루션 등이 오전장 탄력을 받아가다가 결국에 이날 1%대로 나란히 상승 마감했는데요. 2차 전지 주가 상승은 전날 밤 사이 미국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가 8.04%로 상승 마감한 것에 영향을 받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테슬라는 웰스파고로부터 자율주행차, 인공지능 등이 흥미롭고 트럼프 행정부 하에서 회복력이 뛰어날 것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목표 주가가 270달러에서 325달러로 상향 조정되는 등 긍정적인 전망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에서 근원 물가가 시장의 예상치를 밑돌면서 뉴욕 증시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띈 점도 테슬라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1위, 트럼프 행정명령으로 IRA 법안 폐지 불가능, 2차전지 우려 과도입니다. 증권가는 지난 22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전기차 우대 보조금 폐지 검토를 지시한 것과 관련해 행정명령으로 인플레이션 감축법 법안 폐지는 불가능하다고 진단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전날 미국 에너지의 해방이라는 제목의 행정명령에서 저렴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에너지와 천연 자원의 개발을 장려하기 위한 정책을 추진하라고 했습니다. 이 정책 중 하나로 전기차 의무화 폐지를 명시하고 그동안 지급해왔던 보조금 우대 제도에 대한 폐기 검토를 지시했는데요. 이 행정명령 이후로 국내 증시에서 2차전지 주들이 일제히 급락했습니다. 안회수 DB금융투자연구원은 행정명령으로 이미 입법된 법안을 폐기하거나 그에 모순되는 내용을 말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불가능하다며 행정부의 수장인 대통령이 행정부 일의 우선순위를 명령하는 의미를 지녔다고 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IRA는 법안이 제정된 이후 국세청과 재무부 등에서 법안 이행을 위해 세부 요건을 구체화하고 발표한 것이라며 기존에 계속 업데이트되던 것처럼 보조금 세부 요건과 해외 우려 기업, FEOC 정의 등이 더 까다로워질 수는 있겠지만 법안의 전면 폐지와 무효화는 불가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오히려 트럼프의 행정명령으로 탈중국이 심화될 것이라고 예상되는 만큼 되레 수혜를 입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데요. 안 연구원은 IRA 세부 요건과 FEOC 정의가 더욱 까다로워짐에 따라 탈중국 흐름이 심화될 것으로 기대된다며 탈중국 공급망 마련으로 촉발될 전구체, 음극재 등의 중요도가 올라가게 될 것으로 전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 취임을 앞뒀던 지난 20일 외국인 투자자들은 국내 증시에서 순매도하는 와중에 2차 전지주들을 사들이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이날 외국인은 삼성 SDI를 248억 원으로 가장 많이 순매수했고 LG에너지솔루션 179억 원, L&F 129억 원, 이 밖에도 에코프로와 LG화학, 포스코퓨처엠도 순매수 상위 10위권 내에 포함됐습니다. 배터리주 주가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